아, 끊기는구나.
야, 이거 블러 시켜야겠다.
잠깐만, 이게 어떻게 가능해?
이렇게 말아가지고 도도도도도도 해가지고.
너네 세 명 중에서 가장 꼼꼼한 친구가 누구?
아,
제가 할게요.
제가 할게요. 이제부터 한다는 소리야?
아니, 왜, 왜, 저 안 믿었어요.
이제부터 한다고?
아, 원래 제, 이런 거 제가 하는데 지금 주헌이가 아직 출격을 안 해요.
제가 아직 출격을 안 했어요.
방금 전에 우리가 제일 꼼꼼하고 차분한 친구가 누구야 하면서 속으로 다 주헌이 빼고겠지. <laughs> 주헌이 빼고 이 둘 중에 누굴까 했는데.
아, 근데 제가 생긴 거랑 조금 달라요.
아니, 너 관상에는 정리라는 게 있어.
근데 진짜 정리를 기가 막히게 잘해.
아, 그래?
그래?
오케이 오케이.
와, 주헌이는 진짜 농구 잘하게 생겼는데.
야, 어렵다.
아, 전 진짜 농구 못해요.
주헌이 스트리트 볼 계속 했을 것 같이 생겼는데.
이제 끝낸다.
이야, 주헌이는 진짜 강백호 같은데.
전 생긴 것만.
어, 정말 정말 못한다. 너 생각보다 감성적이지?
엄청나게.
F야, F?
발라드 좋아하고.
관, 관심 관심 가져줘야 되고.
발라드 좋아.
아, 진짜.